안녕하세요. 노란장미입니다. 오늘 영상에도 우리 양갱이가 보이죠? 제가 영상을 <laughs> 키니까 얼음이에요, 얼음. 양갱 반갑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요, 이렇게 아침에 분갈이를 하는데 우리 양갱이가 애기들 마냥 자꾸 이거 하지 말라고 제 손을 막 긁어요. 놀아달라고. 진짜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엽고 3살 애기 같아요. 그냥 같이 놀아주고 이렇게 다른 데 집중하는 걸 싫어하더라고요. 우리 양갱이 지금 얼음이에요, 얼음. 안녕, 양갱아. <laughs> 이렇게 분갈이 하는데 요거 녹탑이에요. 녹탑. 녹탑이고 요 녹귀란. 요 흑룡각은요, 기존에 작은 아이 있던 데서 이렇게 농장 사장님이 이렇게 작은 아이를 이렇게 떨어진 아이를 심어보라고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. 요거는 샤이닝펄. 요 뒤에 화분은 귀여워서 데려왔어요. 샤이닝펄 하나 심었고요. 요거는 이름을 모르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이쁘게 물들어서 데려왔는데 저희 집에 있는 화월야 비슷하긴 해요. 근데 아닐 수도 있는데 아시는 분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고요. <laughs> 우리 양갱이 보세요. 영상 켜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가 앉아서 듣고 있어요. 그리고 요 화분은 저희 집에 눈꽃 선인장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귀여우니까 화분이랑 같이 또 데려왔어요. 요거는 특엽 없죠? 요거는 제가 적심을 해서 삽목한 거예요. 뿌리 내릴 때까지 기다려 봐야죠. 파비올라, 올리비아네요. 파비올라가 아니고 올리비아는 요것도 기존에 있던 아이의 요 작은 아이 있잖아요. 전에 500원짜리 소개해드렸던 올리비아하고 같이 합식했어요. 기존에 집에 있던 아이는 물이 좀 들었는데 얘는 아주 파릇파릇하죠. 그리고 요거 딥톱서 저희 집에 아주 작은 아이들 몇 개 있거든요. 그래서 또 귀여워서 제가 요래 또 작은 화분이 있길래 데려와 봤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분갈이 한번 해서 영상 찍어 보고요. 우리 <laughs> 양갱이 한번 보세요. <laughs> 달달달달달달 제가 화면을 보고 얘기하니까 달달달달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. 양갱이 안녕 안녕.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양갱이 소개하는 영상에 댓글이 안 보여서 한참을 한 이틀을 헤맸어요. 댓글 늦은 거 죄송하고요. 그리고 이런 방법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